결국에 이 보정권고를 불성실하게 이행할 경우에는 신청이 성실하지 아니한 경우라고 해서 개인회생 절차가 기각될 수도 있고,
변호사님, 개인회생 진행할 때 그 보정권고가 꼭 나온다고 들었거든요. 이 보정권고는 왜 나오는 건가요?
네. 우리가 이제 개인회생 진행하려면 크게 세 가지 요건을 봐야 된다. 재산, 소득, 채무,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요건들을 조건이 되는지를 보는데, 재산 같은 경우는 이 채무자가 얼마를 갖고 있느냐, 어느 정도의 재산 규모를 갖고 있느냐이고, 소득은 얼마를 버느냐, 그래서 생계비를 제외하고서도 남는 돈이 있어서 이 돈을 매월 법원에 갚을 수 있느냐인 거고, 그 다음에 채무 같은 경우는 빌린 돈을 어디에 썼냐, 어떻게 썼냐, 왜 못 갚게 됐냐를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 세 가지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신청서에 기본적으로 재산, 채무, 소득 이 세 가지를 정리해서 내지만, 이 과정에서 이제 불분명하거나 불확실하거나 법원이 좀 더 확인하고 싶은 사항이 있을 경우에 이것들을 보정권고를 통해서 집중적으로 물어보고 확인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보정권고에 소명을 제대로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기본적으로 개인회생 신청 기각사유에 보면은 신청이 불성실한 경우에 기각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법원이 보정 권고라는 이름으로 내리지만, 권고라는 게 일단 뭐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근데 뭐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돼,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실 수도 있지만, 결국에 이 보정 권고를 불성실하게 이행할 경우에는 신청이 성실하지 아니한 경우라고 해서 개인회생 절차가 기각될 수도 있고, 물론 이제 이 보정 권고가 미흡하거나 이제 좀 불안정한 경우에는 재보정, 그 다음에 뭐 재보정을 통해서 변제금이 올라가거나 굉장히 불리한 조건으로 사건이 진행되거나 이제 이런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법원에서 반드시 나오는 개인회생 보정권고가 있다면 좀 알려주세요.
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항상 나오는 것은 이제 계좌 사용에 관한 것, 카드 사용에 관한 것, 채무, 최근 부담한 채무에 관한 것, 요 세 가지는 항상 필수적으로 나오는 보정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중에 계좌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최근 1년에서 2년 계좌 사용 내역을 내라 라고 나오고, 그 계좌 사용 내역 중에 법원별, 재판부별로 다르기는 하지만 이제 깐깐하게 보는 재판부 같은 경우는 30만 원 이상 입출금 거래에 대해서 소명하도록 하고, 조금 여유 있게 좀 채무자 친화적으로 봐주는 재판부 같은 경우는 100만 원 이상 입출금 내역에 대해서 소명해봐라 라는 보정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것도 재판부별로 다르지만 제가 1년에서 2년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엄격하게 보는 재판부 같은 경우는 신청일 기준으로 2년 전까지 보기도 하고, 완화해서 살펴보는 재판부 같은 경우는 신청일 기준으로 과거 1년치의 내역을 내도록 합니다. 계좌 내역을 보는 이유는 일단은 채무자가 돈을 어디다 썼느냐, 원래 갖고 있던 재산을 어디에 은닉하고서 개인회생의 목적만을, 개인회생의 효과만을 누리려는 목적으로 진행하는 게 아닌가라는 거를 확인하기 위한 거고, 혹여라도 다른 데에 은닉하거나 빼돌려 놓고 개인회생을 통해서 채무만을 탕감받으면은 이거는 개인회생 절차를 악용하는 게 되기 때문에 이런 이유에서 살펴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카드 사용 내역 같은 경우도 계좌하고 유사한데요. 과거 1년 내지 2년치의 내역을, 사용 내역을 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나 재판부별로 다르기는 한데 50만 원에서 100만 원 이상의 결제 내역들을 정리해서 내도록 하죠. 그리고 그 결제 내역 중에서 과도한 소비로 보여지는 경우, 뭐 사치 명품 소비라든지, 그 다음에 사용처를 밝힐 수 없는 경우, 이런 경우들은 마찬가지로 청산가치로 잡히도록 해서 변제금이 올라가는 요인으로 작용하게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최근 채무, 이것도 마찬가지로 개인회생 신청 시점으로부터 과거 1년 내지는 2년 내 발생한 채무를 빌린 돈을 어디다 썼느냐를 또 보는 건데요. 계좌 사용 내역하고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빌린 돈들을 어디다 썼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고, 그게 제대로 소명이 되지 않는다거나 이제 채무 사용이 불성실한 경우로 보인다라고 하면은 이 역시 다 청산가치로 잡아서 변제금이나 뭐 변제기간이 늘어나게끔 그런 효과로 작용을 하는 겁니다.
법원에서 정한 보정기간 지키는 것도 좀 중요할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법원에서 보정 권고를 내리면서 이 보정 권고를 송달받은 날로부터 뭐 3일 이내, 일주일 이내, 뭐 14일 이내, 한 달 이내에 제출하십시오. 이렇게 보정 권고가 나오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 기한은 지켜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걸 안 지키고 제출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제 신청일 불성실한 경우로 간주되어서 사건이 기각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법원에서 내리는 보정의 양이 많지 않다라고 하면은 법원에서 요구하는 서류들이나 소명하는 내용들을 바로바로 낼 수 있지만 그 양이 굉장히 많은 경우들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라면은 그 기간을 지키지 못할 수도 있는데, 뭐 보정기한을 연장하죠. 그래서 연장하는 게 한 번 정도는 크게 문제는 되진 않지만 두 번, 세 번 연장을 하고 법원에 보정서를 제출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청이 불성실한 경우로 간주되어서 사건이 기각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그 기간을 잘 지키는 게 좋고, 기간을 못 지킨다라고 하면은 그 기간에 맞춰서 연장 신청서는 반드시 제출을 해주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